배고파. 배고플 땐 역시 아이스크림이지. 얍! 흠, 무슨 맛으로 먹을까? 이봐. 왜 그래? 날 먹었죠. 넌 누구니? 난 민초야. 음, 이번에 오, 이 맛이 좋겠. 날 먹어줘 제발. 아, 뭐야? 어, 넌 뭐니? 난 녹차 맛, 맛 아이스크림이야. 날 먹어줘 제발. 하, 안 되겠다. 놀러봐. 뭐 무슨? 자, 뚝배기. 어우, 진짜 까불고 있어. 어, 어이, 녹차가 어때서 그래? 아, 아, 어, 에, 어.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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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건 뭐지? 아니야? 너 뭐야? 아, 어, 얘는 괜찮겠지? 넌 뭐니? 나는 호박맛 아이스크림이야. 끝!